털어, 털어, 아교. 안녕하시오. 나는 신사임당이요. 오늘은 어떤 그림을 그릴지 다들 기대해 보시오. 오늘은 어떤 그림을 그릴까? 내 모습을 그려보겠소. 찰칵. 아름답구나. 네, 오늘 컨셉은 신사임당입니다. 어떻게 신사임당 같나요? 오늘 체험은 캔버스 액자 만들기 하러 갈 겁니다. 자, 모두들 함께 가다 가다 가다. 여러분, 제가 여기 캔버스 액자에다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. 초상화를 그릴 겁니다. 먼저 연습 종이, 이 크기에 맞는 이 종이에다가 먼저 연습을 하고 여기다가 그려보겠습니다. 저의 모습을 요거. 신사임당 초상화를 그리고 있습니다. 어때요? 잘 그렸죠? 오!
사실 좀 하얗게 되잖아요. 그래서 구름처럼 말리고 나면 구름처럼 조금 보여요.
우와. 아.
그림을 넣고 어디다.
신사임당 아굥이었습니다.
마음에 드시나요?
너무 마음에 들어요. 캘리그라피도 못하고 글씨도 못 쓰고 그림도 못 그리는데 역시 작가님은 진짜 작가님이에요. 작가님이 약간 이제 감이랑 느낌을 좀 잡아주시고 알려주셨기 때문에 제가 느낌, 그 감을 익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시 체험비는 이 크기마다 달라요.
체험비 얼마예요? 체험비?
캔버스 이 크기마다 다른데 이게 제일 큰 사이즈라고 하네요. 이건 10,000원이에요. 괜찮죠?
오, 좋다.
10,000원. 10,000원인데 옆에서 또 잘 알려주시고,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음.
안녕.